피자를 먹는, <laughs>
응?
피자를 먹는데 방송을 켰어. <laughs>
갑자기 먹방.
아, 나 머리가 너무 아파. 아, 웃겨.
맛있게 먹어.
그래.
응.
어차피 방송 시작하기 전에.
한번 보여줘요. 카메라 대고. 피자.
뭐? 이거?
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.
네.
응.
<laughs> 안녕하세요.
이마트 피자네요. 이마트 피자 아니에요?
어?
이마트 피자네요.
이거 피자야?
이마트 피자냐고 물어보잖아요.
이거 도미노, 도미노 피자예요.
참고로 두 조각 동시에 먹고 있다고도 알려줘.
두 조각을 동시에 먹고 있, 있어요. <laughs> 응?
근데 그거 알아요? 아이스크림 있었어요.
아이스크림 먹으면 먹으면 안 돼?
먹어야죠.
너 다 먹어 그냥.
다 먹어.
피자랑 아이스크림이랑 다 갖다가 거기서 먹, 먹어 그냥.
이 방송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 쉬는 시간 끝나고 다시 방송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먹방 안 봤냐? 먹방? 좀 더 먹음직스럽게 먹음직스럽게 먹어봐.
나 안 봤어. 나 먹을 수, 나 먹방 <laughs>
아, 한, 한 입에 이렇게 막 접어가지고 접어서 너 원래 집에서 먹듯이 접어가지고
나 지금 어.
막 반, 반에 반 접어가지고 이렇게 한 입에 이렇게 상추 쌈 하듯이.
피자를 누가 그렇게 먹어?
먹는 애들 있어.
누나요.
야, 뭘 그렇게 먹어? <laughs> 아, 웃겨. 피자는,
개인 방송 어떨까요? 먹방 적자.
피자는 접어서 먹으면 안 돼. 이거, 이건 접어서 먹으면 똑같네?
아이스크림 있어요?
비율이 똑같네?
어, 아래도 있어. 아래는 큰 피자.
그냥 앉아도 안 보이겠지?
피자는 접어 먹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맛있어요.
그래야, 음, 뭐지? 이 치즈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요.
존나 피자 고수.
<laughs>
이 뭉쳐서 못 자르다.
진짜야. 치즈 접어서 먹으면 이 맛밖에 안 나잖아. 좋은 맛밖에.
이 뭉쳐서 피자가. <laughs> 아이디 익명하시죠? 레이디 피자로. <laughs> 레이디 피자, 레이디 피자.
나 피자 진짜 좋아해. <laughs>
왜요?
그러네. <laughs> 알았어. 반대로 먹어, 그러네. <laughs> 천재다.
제, 제 천재.
천재다. 음. 감사합니다. 음. 이렇게 먹어도 돼. 네.
너 그거 세팅 안 거야?
옆에서,
아, 누나 이것도 하나 드릴게요.
텐더랑? 응.
뭐?
너 팩으로 시킨 거랑 어 옆에 다 있어.
우와.
음, 좋고요.
아,
서계에서 무슨 이벤트예요?
지금까지 것 중에 가장 좋다.
<laughs> 뭐, 뭐, 이거?
어.
음식?
자랑됨.
음. 앰비션.
채팅 내용 안 보이시죠?
<laughs> 말하지 마. <laughs>
찬영이가 잘생겼어.
음, 잘생겼어.
인정.
네가 찬영이 앞에 서서 어? 찬영이가 내가 잘생겼냐 한규영이 잘생겼냐 물어보면 네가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?
근데 마이크 다 들려.
응?
마이크 다 들려.
응.
상관없, 상관없.
<laughs> 지금 쉬는 시간이고요. 이거, 이것만 먹고 바로 방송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재밌다.
존나 행복하시네.
방송 재밌는 것 같아.
<laughs>
먹방에 행복해하고 계세요.
응. 근데 나 원래 밥, 나 되게 밥 맛없게 먹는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. 밥을 많이 안 먹어서.
혼자 밥 많이 먹어?
응. 피자는 세 조각까지 먹어.
나보다 많이 먹는데?
응.
이태리 피자가.
응? 아, 이탈 피자 짱 좋아해. 마르게리타 피자 먹어. 밥을 안 먹어서 너무 배고파서요. 이거만 먹고 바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땀을, 땀 시간을 이용해서
음.
<laughs> 치킨.
이거 요번에 새로 나온 거야.
아, 그래요?
음.
치킨이야, 치킨.
도미노 요번에 신메뉴.
방송 전에 이것도 먹어요.
이거 뭐야?
방송 전에 도미노 신메뉴 먹방이에요.
저 어디 먹방에 너무 큰데?
이렇게 들고 이제 캠에 가까이 대고 보여주고 막 이러면서 <laughs> 먹방 소개, 도미노 메뉴 소개.
아니야, 너무 길어져.
응. 지금, 지금 쉬는 시간이 끝나가.
방송 전에 방송 전에 놀, 노는 거 해요 그냥.
응.
할 거 없을 때.
치킨 탄다 딱 맛있어요. 이거 찍어 먹을 거 없지?
있긴 있는데 소스 이거 이렇게 있어요.
나 방송 할까? 재밌을 것 같아.
이렇게 있는데?
응. 못해줘야지?
이렇게 보이면 우리가 말한 게 이런 식으로 하면 잘 보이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약 올리는 거예요.
응. 이거 객원피디. 이거는 피, 아까 본 거 웨지원되고 이건 치킨이에요.
손만 보이게.
앰비션. <laughs>
피디도 윤태였잖아요.
나 손 잡고 해야 될 것 같아.
네, 네, 저, 나오세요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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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잠깐만. 아, 저 물티슈 있어.
콜라 소리 있잖아요.
먹방 한 번도 안 봤어.
이런 거 다 나오더라고요. 소리.